지금 뭐가 문제냐면 이 반이 잘했던 반인데 별로라고 느껴지는 이유는 너무 각자 준비한 것 같아요. 혼자서는 열심히 했어요. 그러니까 그 노력을 별로다라고 우리가 평가절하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답변을 만들고 숙지되고 이런 거는 그래, 개인의 노력은 인정. 근데 이게 중간고사, 기말고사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상대 평가와 비교를 통해서 내가 이 사람보다 뭘 더 웃지 못하고 목소리가 더 약하며 목소리가 더 다소 세며 목소리가 볼륨이 다소 작으며 이런 것들을 비교해가면서 내 부족한 점을 맞춰나가야 되는데 그게 없이 나 혼자만 하다 보니까 물론 이 답변을 하는 것에는 익숙해지고 여유로워지는 게 생기긴 하지만 뭔가 우리가 들었을 때는 한 명 한 명 한 명이 뭔가 2% 3%가 아니라 10% 20%가 부족한 느낌이 드는 거죠. 그거에서 가장 큰 문제가 텐션의 문제가 큰데, 텐션은 결국에는 내가 이 면접을 즐기고 있냐, 내가 이 승무원이 되고 싶은 마음이 큰데 그 과정에 있음에 즐겁다라는 느낌이 나와야 되는데 그냥 답변을 하는 느낌이에요. 근데 이게 이제 이런 오류가 있을 수는 있어. 영상 촬영을 하다 보니까 영상 촬영에서는 다소 좀 세게 표현을 하면 목소리가 크면 좀 듣기가 싫으니까 그 볼륨 조절을 하는 과정에서 그런가 라고 생각을 해봤지만 A, B, C반에서는 그런 친구가 없었단 말이에요. 거의 없었어. 있다 하더라도 한 명 정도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땐 너무 각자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 안에서 내가 무엇을 돋보였을 때 내가 강점이 되는지를 모르는 상태인 것 같아요. 가장 큰 문제는 뭔가 같이 일하고 싶은 동료로 느껴지는 사람이 잘 없다라는 게 문제고, 두 번째는 혼자만 답변을 하는 거야. 그냥 혼자만 달달달 외우는 거야. 우리가 막 주관식, 서술식 공부할 때 시험 기간 때 막 이렇게 외워가지고 종이 받자마자 바바바바박 쓰잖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본인은 외운 거 알겠는데 우리는 외운 이야기를 원하는 건 아니거든요. 외웠더라도 숙지됐더라도 학습됐더라도 나는 처음 듣는 이야기니까 나에게는 좀 잘 들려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조금 안 되는 게 아쉬웠다. 그래서 결국에는 노래를 엄청 잘 부르는 가수라도 무대를 서본 경험이 많으면 이때는 어떤 표정하고 이때는 손을 어디 쓰고 이때는 어딜 바라봐야 되고 이걸 다 아는데 방구석에서 노래만 부르다 갑자기 무대에 서니까 멘탈이 나가는 거야. 그래서 감정 표현 이런 게 전혀 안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여유가 없는 거지. 그래서 선생님들이 좀 혹평을 주지 않았을까. 그리고 솔직히 이제 듣는 시간 동안 엄청 졸렸어요. 그러니까 그게 텐션이 낮으면 그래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저녁 시간대 우리가 수업이고 막 지금 일도 하고 힘들잖아요. 그래서 그런 영향도 있는 것 같은데 면접은 어쨌든 우리가 이런 느낌보다는 훨씬 더 파이팅한 느낌으로 가주셔야지 합격할 수 있고, 그날 배가 아플 수도 있고 그날 뭐 감기 몸살이 걸릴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또 여자분들은 컨디션 난조가 심하게 오는 날도 있을 텐데 그날 면접 잡히면 어쩔 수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런 거라 연습하시고 오히려 저녁에 이렇게 좀 피곤한 상태에서 면접 준비할 때 텐션을 끝까지 끌어올리는 연습을 좀 더 해보세요. 텐션을 끌어올리면 처음엔 과할 거야. 징그러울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줄여나가야죠. 조절해야죠. 근데 그 조절은 누가 해요? 혼자서 절대 못해요. 두 명이서 안 돼요.
최소 3, 4명이서는 같이 계속해서 조절을 해 나가줘야 돼요. 알겠죠?